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같이 로마서 이 장 일 절부터 십육 절 묵상하겠습니다. 남을 판단하는 게 문제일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 본문은 판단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사실 판단하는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판단을 하는 그 사람이 결국에 그 판단하는 것에 대해서 합당한 삶을 살지 않는 것, 그것이 훨씬 더 문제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회개하지 않으려고 하는 습성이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 하나님께 회개를 당하게 되죠. 하나님의 진노의 방향을 우리는 알고 우리가 이방인에서 하나님의 합당한 사람이 되어야 하는데요. 어, 본문에 보면은 이 유대인들은 이방인에서 유대인에게로 이렇게 오는 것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결국에 참다운 유대인이 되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유대인들의 특징이 무엇이냐면 사실 유대인들은 어, 본문에 보면 남을 판단하는 사람이라고 바울이 얘기하는데요. 여기 유대인의 문제는 무엇이냐면 남을 판단하지만 그 판단하는 대로 자신들이 합당한 삶을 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남을 판단하는 사람이라는 여기에 판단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크리노라는 단어인데요. 이것은 판단하다, 비난하다, 결점을 찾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판단하는 사람은 습관적으로 남의 결점을 찾고 비난하는 사람들인데 유대인이 바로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문제는 판단하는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고 했죠. 이런 일을 행하는 자, 즉 일 장에서 언급한 이방인들을 판단하면서 유대인들은 같은 일을 행했다라는 거예요. 결국에 유대인들은 우리는 선민이야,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에 거하는 사람이야, 하나님이 우리의 시온이라고 하는 이 도시를 지켜주셔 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지만 유대인들의 삶은 이방인과 별반 다르지 않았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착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스스로 자신들만 하나님 앞에 선택된 선민으로 의롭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런데 진정한 하나님이 합당하게 여기는 선민은 그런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이 의인으로 불러주셨을 때 그에 합당한 옷만 입는 것이 아니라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이 고발하는 것은 무엇이죠? 그들이 판단자로 사는 것, 그 자체는 괜찮지만 그 뒤에 합당한 판단자로 살지 못했기 때문에 선민이라고 해도 의롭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민이기 때문에 의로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자하심, 용서하심, 길이 참으심이 풍성했기 때문에 사실 유대인들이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여전히 그들은 하나님의 인내와 자비만 더 많기를 바랄 뿐 그들이 이방인과 별반 다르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누군가를 이렇게 판단합니다. 누군가를 정죄합니다. 그런데 그럴 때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나는 그렇지 않은가. 예를 들어 재정적인 어떤 부분을 이야기할 때 나는 재정적으로 정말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고 정직하게 내가 하나님 앞에 세상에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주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한다라는 것이죠. 유대인들은 고집이 있었어요. 그런 가운데 회개하지 않았죠. 완악한 마음을 갖고 살았죠. 이런 유대인들은 결국에 풍성함을 멸시하는 자로 살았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사 절에 바울이 풍성함을 멸시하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여기 멸시하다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카타프로네이스라는 말인데요. 이는 경시하다, 작게 생각하다, 중요하게 여기지 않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바울은 유대인들을 보니까, 그들의 행동을 보니까 어, 정말 하나님이 중요시 여기는 것을 멸시하면서 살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작게 생각 했던 거죠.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다라는 거죠. 우리도 진노의 자녀가 된다라는 건 하나님의 말씀을 작게 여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마음을 작게 여기고 주님이 너 이렇게 좀 살면 좋겠어. 너 이렇게 헌신하면 좋겠어. 너 이렇게 좀 긍휼의 마음을 가지면 좋겠어. 그런데 그것을 작게 여기고 잘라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성숙한 사람은 작은 마음을 주셨을 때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이고요. 그렇지 않은 사람은 아, 내가 굳이 도와야 되겠어? 내가 굳이 뭘 해야 되겠어? 내가 뭘 섬겨야 되겠어? 내가 뭘 용서를 해야 되겠어? 이렇게 생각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가? 사도 바울은 오 절에 그날에 임할 진노를 쌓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서 진노를 쌓는가? 어떻게 해서 패망하는가? 매일매일 조금 조금씩 용서하지 않고 성실하지 않고 정직하지 않는 가운데 우리는 결국에 무너지게 된다. 스스로 무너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보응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행한 대로 보응하시는 분이에요. 어, 어떤 사람은, 어떤 믿는 사람은 이렇게 생각해요. 하나님은 자비하신 분 아니야? 사랑하는 분 아니야? 어떻게 우리를 심판할 수 있어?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두 가지의 성품은 하나는 공의, 또 다른 것은 사랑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랑도 하시지만 사랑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행한 대로 보응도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때로 진노하시고 화를 내시고 경책하시고 질책하시고 꾸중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응하시는 날이 있다라는 것을 아는 사람은 두려움 가운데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것이 어, 어떠한 피해의식이 아니라 그냥 두려워서 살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거죠. 경외.
그러니까 피어, 영어로 피어, 두려워하다라는 것은 그냥 무서워 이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도 있는 거죠. 하나님이 계시니까 내가 제대로 인생을 살아야겠다. 하나님께 합당한 삶의 열매를 올려드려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선한 일을 한다라는 거, 착한 마음을 갖고 산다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영광을 드리고 존귀를 드리고 썩지 않는 것을 구하는 자로 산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어떻습니까? 이기적으로 살죠. 진리에 순종하지 않아요. 그래서 분노로 또 형벌로 하나님이 보응하시게 하는 거예요. 유대인들, 그들은 괜찮은 존재라고 생각했지만 헬라인과 이방인과 별반 차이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뭐예요? 우리가 초신자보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성숙한 존재로 서 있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도 분노하실 수 있고 하나님도 형벌로 갚으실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더 엎드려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대통령이 나타나면 어떻게, 어떻게 합니까? 경외감을 갖게 되죠. 그, 그 대통령이 갖고 있는 권세, 그러니까 대통령 하니까 좀 와닿지 않는데 예를 들어 왕, 왕 같은 존재가 우리 앞에 이렇게 나타난다 할 때 우리는 두려워서 엎드리게 되는 것이죠. 그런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그 거룩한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할 영광을 돌리고 존귀를 드리고 그러는 가운데 합당한 우리의 삶, 경외하는 삶을 올려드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유대인과 헬라인, 이방인에게 차별이 없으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공의도 차별 없이 행하시고 사랑도 차별 없이 하시는 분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할 때 하나님은 정말 무서우신 분이야. 하나님은 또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은 사랑하시는 분이야 라고 했을 때 하나님의 사랑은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동일하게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고요. 하나님이 공의를 베푸실 때 믿는 자에게나 믿지 않는 자에게 동일하게 공의를 베푸시는 하나님이다. 우리가 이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나에게만 하나님은 사랑을 베푸시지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돼요. 하나님은 어, 불신자들에게만 하나님은 공의를 행하셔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 불신자뿐만 아니라 내가 믿는 자이지만 잘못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또한 치실 수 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모두 다 심판대 위에 서게 된다라는 것이죠. 율법이 없이 죄를 짓는 사람이 있고요. 율법 아래서 죄를 짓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러한 모든 자의 죄에 대해서 침묵하지 아니하신다. 그래서 우리는 죄의 결과가 심판이라는 것을 인식하고 두려움 가운데 하루하루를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즉, 율법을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듣고 지키는 자가 되어야 한다. 야고보는 그래서 이렇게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행함이 없는 믿음, 그것을 자랑할 수 없겠죠. 그것을 자긍할 수 없겠죠. 그래서 우리는 듣고 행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행하는 자, 그래서 심판을 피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어, 현대어 성경으로 십육 절에, 로마서 이 장 십육 절에 현대어 성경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내가 전한 기쁜 소식에서 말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사람들의 모든 비밀을 심판하실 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즉, 심판할 날이 오는데 어떤 것에 대한 심판이라고 말하고 있죠? 사람들의 모든 비밀을, 우리가 숨기고 싶은 것까지 나중에는 심판을 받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비밀이 없다. 지금도 하나님이 모든 카메라로 우리를 찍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가운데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야 하겠죠. 하나님은 유대인이든 이방이든 다 동일하게 대하신다라는 거. 그 하나님 앞에서, 공의의 하나님 앞에서 오늘도 진솔하게 진실하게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내 안에 있는 죄악을 주님께 고하면서, 나의 연약함을 주님께 고하면서 이 시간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